Hello, 해피철입니다. 오늘은 아오낭에서 코사무이로 떠나는 날입니다. 아오낭에서 이틀 정도 지냈고 이제 코사무이 가서 4일 정도 지낼 예정입니다. 코사무이도 섬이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어디까지 가고 <laughs> 거기서 이제 배를 타고 코사무이로 들어갑니다. 며칠간 물놀이만 했더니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콧물도 계속 나고, 그래서 버스가 추울 수도 있으니까 긴 옷에 긴 바지를 챙겼습니다. 굳이 약을 들고 가야 되나 싶었는데 약이 필요한 것 같아요. 꼭 장거리 여행 하시는 분들은 약을 챙겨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끄라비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라일레이는 정말 잊지 못할 것 같고, 제가 피피섬보다 라일레이가 좋다고 했는데 어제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피피섬에서 그렇게 좋아했더라고요. 사람이 참 간사해. 저건가? 저건 아닐 건데. 코사무이까지 배랑 버스랑 합쳐서 총 한 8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조심히 가보겠습니다. 일단 밴을 타고 터미널로 가는 것 같아요. 일단 밴을 탑승했습니다. 이렇게 여기 아오낭비치 주변을 쭉 돌면서 사람들을 픽업하는 것 같아요. 짐이 완전 꽉 채웠고 짐이랑 사람이 완전 꽉꽉 찹니다. 꽉. 버스 타고 간다고 버스 정류장 가는 줄 알았는데 휴게소에 왔습니다. 이거 타고 쭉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밴인데 너무 좁아요. 밴이 꽉 차가지고 지금 짐도 막 아일에 다 나 있고, 진짜 척추뼈 부러지는 줄 알았어. 와, 뭐라도 사 먹어야겠다. 뭐 팔지? 당 떨어지니까 초콜릿 하나 먹어야지. 휴게소가 한국이랑 비슷해요. 주유소 있고 화장실 있고 마트 있고. 지금 바로 앞에 앉았는데 여기가 제일 꿀이네. 의자를 좀 뒤로 젖힐 수 있습니다. 이제 출발할 것 같아요. 이제 갈 준비합니다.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차에서 내리니까 바로 선착장이네요. 와, 이거 이동하는 거 쉽지 않구나. 와, 코사무이.
เกาะสมุย boarding now ค่ะ Boarding now.
How? Boarding now? 뭐야? 오자마자 boarding하라네. 와, 커피 한 잔 사 먹고 싶은데. 아. 일단 사무이가 2시네. 아, boarding now래요. Boarding now. 냄새. 배고파. 지금 코사무이 오라고 난리다. 완전 큰 배인가 보다. 차도 들어가네, 차도. 와, 배 진짜 크다. 무슨 크루즈 같은데? 오, 이 사람 멋있다. 오토바이 타고 들어가네, 그냥. 여기가 선내고 짐을 여기 뒀습니다. 매장이 있고. 잠깐 올라갔다 와볼게요. 아. 오, 2층에 있구나. 2층에는 앉는 데가 없나 봐요. 아까 1층에 자리 잘 잡았구나. 와, 잘 나온다. 젓가락이 없대요. 숟가락밖에 없대. 무슨 우동 숟가락으로 밥 먹네. 성미 급한 한국인 1등으로 다닙니다. 1등으로 가보자고. 오, 배에서 멍하니 앉아있다가 현지인분이 나가는 거 보고 따라 나왔거든요. 역시 현지인 따라다닙니다. 와, 내리자마자 지금 완전 택시 완전 난리거든요, 난리. 여기서 혼자 타면 1000바트 이상 내야 되거든요. 전 나가서 join해서 타겠습니다. Join. Colonize Hotel.
ขอเลยได้ ละไมละไมวัดละไมยันคัดเลยได้ยันนั่งมันอาจเป็นโคโลได้ยืนยัน กำแพงวัดละไมยัน ไอเป็นซี่ไหมเนอะ
Yes. Colonize, yeah. Here.
ละไม่ชัวร์ยืนยันโคโลไร
150.
150?
Yeah.
150?
Yeah.
Okay.
This one.
Where? Here?
นี่มัน ขัดเลย
Yeah.
Okay.
ไร
컬러나이즈 호텔 150, 150바트 타고 가겠습니다. 아, 잘 탄 건지 모르겠네. 일단은 타봤습니다. 이거 택시가 아니고 썽태우 같은 느낌인데?
In my friend, not you. I know.
어? What's mean?
ปีไม่ได้ครับ I talk to my friend, not talk to you.
오케이?
You can get my bag.
오케이, 오케이.
Give me.
어?
Give me.
아, 알았어. 내 숙소 위치가 라마이구나. 아, 몰랐어. 라마이 비치. 오케이. 맞네, 라마이 비치. 와, 자리가 없으면 저기 서서 가는구나. 저기 허리 쪽에 철로 감싸주는 게 있긴 해요. 안전하긴 하나? 지금 체크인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방콕 가는 티켓이랑 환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토바이 빌려서 내일 하루 돌아볼 거라서 오토바이도 빌려볼 생각입니다. 코사무이가 태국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이래요. 푸켓 다음에 꼬섬? 무슨 섬 다음에 세 번째로 큰 섬이래요. 근데 진짜 크긴 커요. 차도 많고. 아니, 오토바이가 이렇게 많은데 렌탈하는 곳이 왜 없지? 와, 안 보이네? 갑자기 비가 많이 와요. 아, 제길. 비가 그쳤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니까 비가 그치고, 아, 오늘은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숙소로 들어가야겠어요. 마트에 들렸다가 먹을 거 좀 사고 숙소에 쉬다가 내일 그냥 렌트를 해서 바로 나가겠습니다. 여기 마트가 엄청 커요, 진짜. 제가 코사무이에 4일 동안 있을 거라서 먹을 거 좀 사서 들어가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크다. 없는 게 없다. 와, 이거 들고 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큰일 났다. 헤이요. Hello, 해피철입니다. 코사무이에서 이틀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계획했던 대로 렌트를 하고 여기 코사무이 섬을 돌아볼 예정입니다. 아, 렌트하는 곳을 어제 찾아봤는데 근처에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아침 일찍이라서 다 닫았어요. 아, 오토바이 이렇게 많은데 내 오토바이만 없어. 아, 구글 맵으로 보고 찾아왔습니다. 와, 없대요, 없대. 오토바이가 없네. <laughs> 아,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걸어도 좋아요. 좋은데 얼마나 걸을 수 있는지가 문제지.
I want 2, 3 days.
아, how much?
That one 150.
제가 들어가니까 외국인 커플이 딱 반납해가지고 빌렸습니다. 원래 3일만 렌트 해준다 했는데 제가 하루만 200바트에 렌트 해달라고 해서 빌렸습니다. 여권 맡기고 이제 출발합니다. Let's go! 아, 오토바이 타면서 내비게이션 못 보니까 그냥 어떤 사람이 관광객 같아가지고 가는 거 따라왔거든요. 이상한 바닷가에 왔습니다. 여기 뭐 힌타비치? 흰야, 힌타, 이게 뭐지? 찾아봐야지. 여기 힌타, 흰야의 비치고 여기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이렇게 바닷가가 있고 저기 보이시는 바위 뭘 닮았나요? 이게 19금 바위랍니다. 저거 보러 많이 온대요. 저거 보러. 여기서 힌타 흰야이가 할머니 할아버지라는 뜻인데 저 모양이 19금인데 저걸 말하기가 좀 부끄러워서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 비치 이름을. 맞나? 저 바위를 현지인들이 조금 말하기 부끄러워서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바위라고 한대요. 흰야 힌타이 바위? 뭐지? 힌타 흰야이 바위라고 한대요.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래서 옆에 동그란 게 있으니까 좀 뭔가 더 웅장하다. 아니 <laughs> 파도가 아니 바다가 웅장하네요. 이제는 제가 한번 검색을 해서 제가 가고 싶은 곳 한번 가볼게요. 왓 프라야이. 여기는 큰 부처 동상이 있는 곳으로 유명하다는데 거기는 한번 가볼게요. 깜짝아 씨. 제가 지금 저기가 까부는데 솔직히 쫄았습니다. 하지만 쏜 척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와 씨. 아 씨. 고프로 막대기로 한번 휘저어주니까 도망가네. 따라오네 저 새끼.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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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 새끼 봐라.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저는 지금 왓프라야이에 왔습니다. 빅부다 템플이라고 유명한 곳인데 이곳인 것 같아요. 근데 오토바이 타고 달리면 진짜 시원한데 지금 너무 더워. 와. 오, 이 불상이 그래도 바닷가 쪽에 있어서 보는 맛이 있네. 쭉 바닷가를 끼고 있습니다. 한국은 불교 문화라서 이런 불상을 많이 보는데 유럽인들이나 외국인들은 못 보니까 좀 신기한가 봐요. 와, 가다가 사람들이 쓰길래 저 섰는데 여기가 viewpoint인가 봐요. 저는 그냥 가면서 사람들이 쓰면 따라 쓰고 그냥 가면 가고 있습니다. 와, view가 좋다 진짜. 여기 어디지? 여기가 레드코 viewpoint인데 여기서 그냥 바다를 보고 가나 봐요. 아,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더워서 별로 궁금하지 않은 건 내려가고 싶지 않습니다. 코사무이가 진짜로 볼 게 없구나, 여기 섬이. 와, 여러분, 제주도가 최고입니다. <laughs> 진짜로. 제주도만한 데가 없어. 길 가다가 예쁜 카페도 많고. 아, 여기는 와, 허벌나게 타고 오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view가 똥냠 라면을 시켰습니다. 오. 어우, 똥냥꿍 맛 아세요? 레몬그라스가 들어가서 조금 상큼해요, 상큼해. 망고 쉐이크. 신맛? 신맛이라고 해야 하나? 근데 엄청 중독적이고 맛있어요. 똥냥꿍 한번 먹으면 계속 생각나는 맛이에요. 와, 이 집 똥냥라면 잘한다. 진짜 맛있다. 제가 코사무이를 한 2시간 정도 돌았는데 볼 게 바다밖에 없어요. 바다밖에.
솔직히 코사무이를 처음으로 왔다? 바다 보면 진짜 이쁠 거예요. 와, 완전 진짜 바다 색깔이 에메랄드로 쫙 펼쳐져 가지고 진짜 예쁠 건데, 제가 푸켓, 피피, 라일레이, 아오낭 바다를 쭉 돌다 보니까 바다가 감흥이 없어요, 진짜. 와, 이제 바다를 떠날 때가 됐나 봐요. 떠나야지 이제. 찾아보니까 무슨 waterfall 있더라고요. 폭포가 있더라고요. 보고 갈 수 있으면 가고. 진짜 평화롭다 여기. 이제 밥도 먹었겠다. 한번 다시 달려볼까요? 가는 길에 밀크티 20바트 있어서 바로 멈췄습니다. 설탕이 저렇게나 많이 들어가는구나. 득템 넣어두고. 남릉 폭포? 하여튼 거기 도착했습니다. 입구에 지금 코끼리가 있어. 다리에 철 묶어놨어. 아, 불쌍해. 어떡해. 여기 보이세요? 다리에 철 묶어놨어. 코끼리 투어하고 먹이 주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 아, 불쌍해. 와, 20분에 500바트 하고 태우는구나 진짜. 이렇게 코끼리가 너무 불쌍해서 못하겠어 진짜. 아, 저는 걸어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완전 관광지인가 보다. 폭포 완전 뭐가 많네요. 뭐가 많지만 이 버블티는 안 팔 줄 알고 제가 사왔죠. 좀 녹았어. 하지만 아주 맛있습니다. 괜찮다 여기. 진짜 이제 바다를 떠날 때다. 산으로 가야 되나 보다. 진짜 이쁜데? 오, 폭포수 장난 아니네. 사람 수영하는구나 여기서. 물이 까만데? 저기 수영한다고? 물이 진짜, 물이 거의 내 밀크티랑 똑같은데 색깔이? 물 색깔이 똑같잖아요.
와우. 여기로 쭉 내려가는 사람도 있네. 오늘 저도 모르게 코사무이 시티 투어 코스를 따라해버렸습니다. 보통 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돌고 생각보다 땡볕에 오토바이 타는 게 엄청 엄청 힘들어요. 와, 너무 더워요 진짜. 빨리 오토바이 반납하고 맥주 마시고 싶어요 진짜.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내일도 항상 해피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조졌다. <laughs>